불자님들, 오늘 하루 어떤 분들을 만나셨습니까? 직장에서 만난 동료, 거리에서 스쳐간 이웃, 가족과 나눈 대화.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명의 사람들과 마주합니다. 그런데 그 만남들이 늘 편안하지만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만나기만 해도 마음이 불편하고 어떤 사람과는 말 한마디 나누기도 조심스럽습니다. 때로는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젊었을 때는 쉽게 다가갔던 관계들이 이제는 조심스럽고 상처받을까 두려워 먼저 마음을 닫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외로워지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사람을 대하는 지혜로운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누구를 만나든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자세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원수조차도 내 편이 되고 사람들이 저절로 따르게 될 것입니다. 어렵거나 복잡한 방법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오늘 만나는 사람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늘 우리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적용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자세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청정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모든 사람을 처음 보는 것처럼 대하세요. 우리는 종종 과거의 경험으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저 사람은 예전에 나를 무시했으니까 오늘도 그럴 거야. 저 사람은 항상 불친절하니까 인사해도 소용없어. 이렇게 미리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도 변화하고 있고 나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그 사람과 오늘의 그 사람은 엄밀히 말하면 다른 사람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고 변화한다. 집착하지 말라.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정된 모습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매 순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거의 이미지에 그 사람을 가두어 버립니다. 실제로 제가 사찰에서 만난 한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보살님은 시어머니와 삼십 년을 함께 사셨습니다. 처음 결혼했을 때부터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매우 엄격하고 까다로웠다고 합니다. 무엇을 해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셨고 늘 잔소리와 핀잔이 이어졌습니다.
그 보살님은 시간이 지나면서 시어머니를 만나는 것 자체가 두려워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인사를 드릴 때도 이미 마음속으로 방어벽을 쳐놓고 만났습니다. 시어머니가 무슨 말을 하시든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또 잔소리하시는구나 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법회에서 스님의 법문을 듣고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매일 만나는 시어머니를 처음 만나는 사람처럼 대해보자. 어제의 시어머니가 아니라 오늘의 시어머니를 보자. 그렇게 마음먹고 다음 날 아침 인사를 드렸습니다. 신기하게도 시어머니의 얼굴이 달라 보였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잔소리로 들렸을 말씀이 걱정으로 들렸습니다. 며느리 건강을 염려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날부터 그 보살님은 매일 아침 시어머니를 처음 보는 것처럼 대했습니다. 과거의 기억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의 시어머니만 바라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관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도 며느리의 달라진 모습을 느끼셨고 점점 부드러워지셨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면서 가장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고 합니다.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무상의 지혜입니다. 사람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매 순간 새롭게 태어납니다. 어제 나를 화나게 했던 사람도 오늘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만나는 그 사람을 어제의 프레임으로 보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내 앞에 있는 그 사람 자체를 보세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상대방도 나를 새롭게 보기 시작합니다. 과거의 앙금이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 만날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을 내려놓으세요. 출근길에, 시장 가는 길에 잠깐 멈춰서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세요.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을 처음 보는 마음으로 대하겠습니다. 과거는 과거이고 지금은 지금입니다. 이 간단한 다짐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사람을 만날 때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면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다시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세요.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의 표정을, 목소리를, 마음을 느껴보세요. 어제와 다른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척, 처음 보는 것처럼 대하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로 모든 사람이 나보다 나은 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신을 남과 비교하고 우위를 가리려 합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낫다. 저 사람은 나만 못하다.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 바로 교만심입니다. 교만심은 관계를 망치는 가장 큰 독입니다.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일체 중생이 다 부처의 지혜를 가지고 있으나 망상과 집착으로 인해 깨닫지 못할 뿐이다. 모든 사람 안에 부처님이 계십니다. 비록 지금은 드러나지 않았을지라도 누구나 완전한 깨달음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젊은 시절 참선 수행을 할 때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선방에 한 노스님이 계셨는데 항상 구석에 조용히 앉아 계셨습니다. 말씀도 별로 없으시고 눈에 띄지 않는 분이셨습니다. 저는 그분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스님께서 그 노스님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저분은 삼십 년을 한자리에서 좌선만 하신 분이다. 세상의 명예도 재물도 심지어 깨달음조차 구하지 않고 그저 앉아 계신다. 진정한 수행자이시다. 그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선방의 모든 스님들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청소하시는 스님에게서 청정함을 배웠습니다. 공양 준비하시는 스님에게서 보시의 정신을 배웠습니다. 말없이 앉아 계신 스님에게서 고요함을 배웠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의 스승이었습니다. 보살님들, 세상에 하찮은 사람은 없습니다. 길거리를 청소하시는 분에게서 성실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채소를 파시는 분에게서 근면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손주를 돌보시는 할머니에게서 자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서도 배울 것이 있습니다. 인내심을, 용서를, 자비심을 배웁니다. 조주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길을 가다가 한 노파를 만나 길을 물었더니 노파가 도리어 나에게 길을 가르쳐 주었다. 스승은 어디에나 있다. 마음만 열면 모든 것이 가르침이다. 우리가 누군가를 낮춰보는 순간 사실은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보지 못하는 것은 내 눈이 가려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사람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사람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 사람이 나보다 나은 점은 무엇일까? 처음에는 어색하고 억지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정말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의 추진력을 배우세요. 말이 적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의 신중함을 배우세요. 까다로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의 완벽함을 추구하는 자세를 배우세요. 관점을 바꾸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실제로 한 법우님의 경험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회사에서 부장으로 일하셨는데 밑에 아주 까다로운 직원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을 시켜도 불평불만이 많고 회의 때마다 반대 의견만 내놓았습니다. 처음에는 그 직원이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왜 저렇게 부정적일까? 조직 생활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법회에서 오늘 말씀드린 가르침을 듣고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저 사람에게서 배울 점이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직원은 매우 꼼꼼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놓치는 문제점을 찾아냈습니다. 비판적이지만 그것이 때로는 회사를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그 부장님은 태도를 바꾸셨습니다. 그 직원을 조직을 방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리스크를 관리하는 전문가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회의 때마다 그 직원의 의견을 경청하고 좋은 지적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놀랍게도 그 직원이 달라졌습니다. 인정받는다고 느끼자 태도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지금은 부장님의 가장 든든한 참모가 되었다고 합니다. 법우님들, 사람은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장점을 알아봐주는 사람을 따릅니다. 내가 먼저 상대방의 나은 점을 인정하면 상대방도 나를 인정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척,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입니다. 매일 만나는 사람들을 관찰해 보세요. 가족, 친구, 동료, 심지어 처음 만나는 사람까지 그들에게서 배울 점을 하나씩 찾아보세요. 노트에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만난 누구에게서 무엇을 배웠다. 이렇게 기록하다 보면 세상이 스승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겸손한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겸손한 사람에게 사람들이 모입니다. 교만한 사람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모든 사람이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으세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자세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을 판단합니다.
왜 저렇게 행동할까? 조금만 노력하면 되는데. 나 같으면 절대 저렇게 안 하는데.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의 삶을, 그 사람의 고통을, 그 사람의 사정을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전부가 아닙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열반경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모든 중생은 저마다 다른 업을 지니고 있다. 그 업의 무게를 헤아리지 말고 다만 자비로 대하라. 우리는 남의 업을 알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과거를 살아왔는지, 지금 어떤 아픔을 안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쉽게 판단하고 비난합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한 보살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보살님은 동네에서 인심이 없기로 소문났습니다. 누가 도움을 청해도 냉정하게 거절하고 남의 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돈도 많은데 왜 저렇게 인색할까? 마음이 차가운 사람이야. 그런데 어느 날 그 보살님이 사찰을 찾아오셨습니다. 너무 외롭다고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한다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사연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 보증을 잘못 써서 전 재산을 날렸습니다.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습니다. 가족들까지 등을 돌렸습니다. 그때부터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시는 남에게 휘둘리지 않겠다고 마음의 벽을 쌓았습니다. 그것이 냉정하고 인색한 모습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사실은 깊은 상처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분도 따뜻한 관계를 원하지만 상처가 너무 깊어서 다가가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천천히 마음을 여는 수행을 함께 했습니다. 지금은 조금씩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고 계십니다. 불자님들, 사람들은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부족해 보여도 그 사람 입장에서는 최선입니다. 성질 급한 사람도 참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만성 피로나 우울증을 앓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무뚝뚝한 사람도 표현이 서툴 뿐 속마음은 따뜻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모를 뿐입니다. 달마대사의 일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달마대사께 물었습니다. 저 사람은 게으르고 나태합니다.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달마대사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대는 그 사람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았는가? 어쩌면 그는 지금 가장 큰 고통과 싸우고 있을지 모른다. 판단하지 말고 연민을 가져라. 그렇습니다. 판단 대신 연민을 가져야 합니다.
저 사람도 나처럼 행복하고 싶어 한다. 저 사람도 나처럼 고통받고 싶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비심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잠시 멈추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이 사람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 나는 이 사람의 모든 사정을 알지 못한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자. 이 간단한 마음가짐이 관계를 바꿉니다. 실제로 직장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한 직원이 자꾸 지각을 했습니다. 상사는 화가 났습니다. 책임감이 없다고 혼을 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멈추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무슨 사정이 있는 건 아닐까? 조용히 불러서 물어봤습니다. 알고 보니 그 직원은 매일 아침 치매 걸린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고 출근했습니다. 어머니가 아침마다 나가지 않으려고 하셔서 달래느라 시간이 걸렸습니다. 미안해서 말을 못했다고 합니다. 상사는 그 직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출근 시간을 조금 늦춰주고 대신 퇴근 시간을 늦추기로 했습니다. 그 직원은 감사해하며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법우님들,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왜 저럴까가 아니라 무슨 일이 있는 걸까로 생각하세요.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전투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대신 격려하고 응원해 주세요. 작은 관심과 이해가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런 마음가짐은 나 자신에게도 적용해야 합니다. 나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인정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만큼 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자신에게 너그러운 사람이 남에게도 너그럽습니다. 자신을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남도 용서합니다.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 나는 오늘 최선을 다했다. 내가 만난 사람들도 최선을 다했다. 우리 모두 불완전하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 성장하고 있다. 이것이 세 번째 척, 상대방을 믿고 이해하는 자세입니다. 이 세 가지 자세를 매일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다른 방식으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하루하루 조금씩 연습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만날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다짐하세요. 오늘은 모든 사람을 처음 보는 것처럼 대하겠다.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점을 찾겠다. 모든 사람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겠다. 이 간단한 다짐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그리고 실천하세요. 처음에는 한두 사람에게만 적용해도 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만나는 배우자를 어제와 다르게 봐주세요. 자녀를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세요. 그들에게서 배울 점을 찾아보세요. 그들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직장 동료에게도 적용해보세요. 이웃에게도 적용해보세요. 길에서 만나는 낯선 사람에게도 적용해보세요. 조금씩 확장해 나가세요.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저절로 그렇게 행동하게 됩니다. 그때쯤이면 주변 사람들이 달라진 것을 느낄 것입니다. 불자님, 왜 요즘 얼굴이 밝아졌어요? 불자님, 요즘 뭔가 달라졌는데 뭐가 달라졌죠? 이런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원수였던 사람도 마음을 열고 다가옵니다. 냉랭했던 관계가 따뜻해집니다. 새로운 인연이 맺어집니다. 이것이 부처님 가르침의 힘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풀리지 않고 사랑으로만 풀린다. 이것은 영원한 진리이다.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면 세상이 바뀝니다. 내가 먼저 마음을 열면 상대방도 마음을 엽니다. 내가 먼저 존중하면 상대방도 존중합니다. 내가 먼저 이해하면 상대방도 이해합니다. 이것이 인과의 법칙입니다. 뿌린 대로 거둡니다. 좋은 씨앗을 뿌리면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부터 좋은 씨앗을 뿌리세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자비의 씨앗을 뿌리세요. 처음 보는 것처럼 대하는 씨앗, 배우려는 겸손의 씨앗, 이해하고 믿는 자비의 씨앗. 이 씨앗들이 자라서 아름다운 관계의 숲을 이룰 것입니다. 그 숲에서 많은 사람들이 쉬어갈 것입니다. 법우님들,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눈 세 가지 가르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모든 사람을 처음 보는 것처럼 대하세요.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그 사람을 보세요. 사람은 변합니다. 어제의 그 사람이 오늘의 그 사람이 아닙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만나면 새로운 관계가 시작됩니다.
둘째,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점을 찾으세요. 누구나 나보다 나은 점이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려 하면 온 세상이 스승입니다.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면 사람들이 따릅니다. 셋째, 모든 사람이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으세요. 판단하지 말고 이해하세요. 누구나 자신만의 어려움과 싸우고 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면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원수가 친구가 되고, 낯선 사람이 인연이 되고, 외로움이 따뜻함으로 바뀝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서 만나는 가족에게 먼저 적용해 보세요. 내일 아침 만나는 이웃에게 적용해 보세요. 조금씩 하루하루 꾸준히 실천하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입니다. 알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하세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그러면 어느새 산 정상에 올라 있을 것입니다. 넓고 아름다운 세상이 펼쳐져 있을 것입니다. 보살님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모든 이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얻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댓글로 소원을 담아 나무아미타불 남겨보세요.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들꽃 법문이었습니다.